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평안하셨죠? 오늘 또 날씨는 매우 캘리포니아 좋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남가주 어, 다소 쌀쌀한 아침 저녁 공기이지만은 에, 감기 몰고 있는 그런 환절기죠. 건강 조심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유의하시고 지금 이렇게 제가 도심을 내려다보면서 오늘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그런 날은 내가 만듭니다. 자신이 만듭니다. 한번 지금 같이 한번 해보십시오. 아, 나는 행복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건강하다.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건강하다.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좋은 또 묵상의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어, 나가시지 말고 다음 장으로 함께 가시면서 묵상해 보시기로 하시죠. 오늘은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런 말씀입니다. 유명한 찬송 인도자였던 생키가 여객선을 타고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선한 목자 되신 주여를 불러달라고 졸랐습니다. 생키가 그 찬송 부르기를 마치자 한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남북전쟁 당시 북군으로 참전한 일이 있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남군으로 참전했는데 당신은 북군의 파란 군복을 입고 있었죠. 하늘에는 보름달이 떠 있었고 당신은 제 사정거리 안에 있었습니다. 제가 방아쇠를 막 당기려고 하는데 당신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밤에 부른 바로 그 찬송이었죠. 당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이상 저는 도저히 당신을 쏠 수 없었답니다.
정말로 이 말씀은, 이 사례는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말미암아 이런 아름다운 것을 일으킬 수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너무 아름다운 광경이죠. 찬송 한 절이 생명을 구하고 세상을 밝게 비추는 이러한 거룩한 삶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하지 않고 어디에 대고 감사해야 할까요? 정말로 우리는 감사하는데 제 마음과 심령을 다하면은 만사가 형통한다는 사실을 여기 여기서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느 엄지 하나뿐은 엄지손가락 하나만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의 감사에 또 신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성가 작가 웬델 라브레스는 십육 년 넘게 병상에서 살아온 일리노이 주의 어느 육십사 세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통증이 잠시도 멈춘 적이 없으며 사지를 조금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할머니는 아직 어린 소, 오른손 엄지손가락만 쓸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고 기뻐했습니다. 할머니는 엄지손가락 하나로 막대기에 매놓은 포크를 사용하여 안경을 쓰고 음식을 먹었으며 빨대로 차를 마시고 성경책의 책장을 넘겼습니다. 그러면서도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감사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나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았으니 이제는 나의 구주 예수님이 크신 사랑 안에서 마음껏 누울 수 있고 쉴 수 있거든요. 주님이 저를 이 세상에서 지켜주시는 한 이곳에 누워서 만족할 뿐입니다. 또 언제든지 주께서 부르시면 이 세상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엄지 하나만 가지고 있는 할머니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푸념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 태산의 오늘의 심정이 드러납니다. 태산 이제 더 바랄 것이 뭐 있습니까?
언제라도 부르시면 주 하나님 앞에 달려갈 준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밤이면 밤, 낮이면 낮, 항상 나의 삶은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어젯밤에도 밤 잠시 열두 시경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눈 뜬 것을 깨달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눈이 말뚱말뚱하는 순간에 눈만 뜨고 있으면 분심 잡념이 찾아오니까 그 분심 잡념을 막기 위한 방법으로도 묵주를 손에 들고 묵주 오단을 바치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제 앞날, 제 갈 길, 주님의 부르심 음성을 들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태산의 오늘의 모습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범사는 감사가 무엇입니까? 범사 감사가 무엇이에요? 모든 일에 감사란 말인데 그 의미는 곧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범사에는 긍정과 부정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기쁨과 즐거움뿐만 아니라 슬픔과 괴로움도 들어있습니다. 즉 삶의 온갖 희비가 다 들어있는 것이 범사입니다. 그렇지만 범사 감사는 긍정과 부정을 초월해서 절대 긍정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영적인 차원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주님께서 평생 감사의 삶을 우리 모두에게 의무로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할 것으로 착각하며 늘 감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다가 막상 그렇지 못한 황당한 일들을 만날 때면 의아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난다고 말하지 않았고 오히려 곤란과 역경을 당할 때조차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미리 감사할 것을 교훈하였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는 사도행전의 사십 장 팔 절의 말씀이 또 문득 생각나네요. 사실 신앙 그리고 감정이 셋은 친한 친구였다. 어느 날 셋이 좁은 외길을 나란히 서서 걸어가고 있었다 합니다. 그런데 맨 뒤에서 가던 감정이 갑자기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니 길 아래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그러고는 땅바닥에 축 늘어져 산을 신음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친구를 잃어버린 슬픔으로 인하여 신앙도 그만 미끄러져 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제는 사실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쉽사리 흔들리지 않았으며 바위와 같이 단단히 버티어 섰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신앙으로 하여금 다시 올라오도록 도울 수가 있었다 합니다. 마침내 사실과 신앙은 힘을 합쳐 깨져버리는 감정을 길 위로 다시 끌어올려 회복시킬 수 있었고, 그들은 함께 여행을 씩씩하게 계속하고 있었다는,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함께 이와 같이 언덕 위로 굴러 떨어지는 낙상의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다시 마음을 바로 잡고 하나님의 인자하신 손을 붙들고 언덕 위로 올라와서 씩씩하게 걸어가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으로 굳세게 바로 설 수 있는 신앙이 되도록 오늘 한번 다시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좋으셨죠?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